로쿠규는 위블에게 고작 한 대를 허용했을 뿐인데 손이 저려오는 것을 보며 위블에게 정타를 허용하게 되며 전세가 역전될 수도 있을 만큼 위블의 일격이 강하다는 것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위블은 여전히 분노한 듯한 모습으로 마구잡이로 로쿠규를 향하여 공격을 퍼부으나 로쿠규는 세계정부로부터 그 실력만큼은 인정받으며 무려 해군본부 대장으로 징집된 강자이기에 위블의 공격을 여유롭게 피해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숲숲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거대한 나무로 변신한 이후 목화천섬을 사용하여 자신의 손을 날카로운 나뭇가지로 변환한 이후 나뭇가지의 무장색 패기를 두릅니다. 그리고 곧바로 위블의 복부를 뚫어버렸고 로쿠규는 위블의 피와 수분 등을 흡수해버립니다. 참고로 로쿠규는 와노쿠니 사건 이후 킨과 킨의 수분과 피 등을 흡수하며 그 둘을 매우 날씬하게 만들어버리는 모습을 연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쿠규가 위블의 수분과 피 등을 흡수하자 위블은 살이 많이 빠지게 되었고 조금은 충격적인 비주얼로 변하게 되었고 로쿠규에 의하여 강제 다이어트와 성형을 받은 위블은 마치 전성기 시절 흰수염처럼 변하며 다이어트와 성형에 완벽하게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본 마르코는 역시 아버지의 친자식인가, 저 모습은 마치 삼십 년 전의 아버지와 흡사하다 라고 말하며 매우 놀란 듯한 표정을 지었고 비스타와 조지 역시 놀란 듯한 표정을 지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아버지의 젊은 시절을 본 적은 없다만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 아버지와 매우 닮았어. 정말 친자식이 맞는 거냐 위블? 이라고 말할 만큼 위블은 전성기 시절 흰수염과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로쿠규는 왜인지 위압감이 더 상승한 느낌인데 전대의 거인을 마주하고 있는 것 같잖아 라고 말하며 땀을 흘리며 긴장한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위블도 얼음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윙, 이 모습은 정말로 흰수염, 역시 난 아버지의 아들이 맞았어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위블이 극도로 흥분하게 되며 무의식적으로 무장색 패기가 사용되었고 위블의 무장색 패기로 인하여 로쿠규가 흡수한 수분과 피 등이 돌아왔고 위블은 다시 과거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위블은 매우 분노하며 이 녀석 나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 분명 방금까지 아버지의 모습이었는데 설마 장난질을 친 거냐, 용서 못해 라고 소리치며 로쿠규를 공격하였고 로쿠규는 월보를 사용하여 공중으로 튀어오른 이후 무장색 패기로 능력을 무효화한 것인가 라고 말합니다. 위블과 로쿠규의 대결이 중반부로 접어들게 되었고 위블은 괴물같은 체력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공격을 구가하였고 로쿠규는 점점 체력의 한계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저 괴물 녀석은 지치지도 않는가, 막무가내로 공격을 휘둘렀다며 분명 나보다 체력을 많이 소진했을 텐데 라고 말하며 위블의 괴물같은 체력을 보며 감탄합니다. 그리고 위블은 여전히 분노한 듯한 표정으로 자신의 언월도에 무장색 패기를 실어 곧바로 로쿠규를 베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이를 다시 방어해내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위블은 무의식적으로 패왕색 패기를 발현하는데 성공하였고 곧바로 패왕색 패기를 일부 휘감는데도 성공하며 공격의 위력이 크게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위블의 일격을 막아내지 못하며 멀리 날아가 버렸고 로쿠규는 당황하며 패왕색 패기, 저 녀석도 타고난 건가, 나와의 대결에서 무의식적으로 각성한 건가? 라고 말하며 위블이 갑자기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자 당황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위블은 흰수염의 아들이기에 패왕색 패기를 타고난 캐릭터였으나 그간 패왕색 패기를 사용할 일이 없었으며 본인이 자각하지 못하였기에 패왕색 패기를 사용한 적이 없었지만 로쿠규와의 대결에서 삶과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며 무의식적으로 패왕색 패기를 각성하는 데 성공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위블은 아직은 패왕색 패기를 능숙하게 다루지 못하며 패왕색 패기라는 개념을 잘 알지 못하였기에 패왕색 패기를 정교하게 다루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로쿠규는 아직은 패왕색을 다루는 것이 미숙하구나 라고 말하며 위블이 패왕색 패기를 다루는 법을 터득하기 이전 빠르게 승부를 보는 것이 자신에게 유리하다고 판단합니다. 위블은 패왕색 패기를 발현한 이후 눈에서 붉은 빛이 나기 시작하였고 마치 한 마리의 야수처럼 변합니다. 그리고 위블은 공중으로 높이 점프한 이후 언월도를 그대로 내려찍어 적을 절명시키는 기술인 도참절명을 사용하여 로쿠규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숲숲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무수히 많은 나뭇잎들을 뭉쳐 단단한 방패막을 만들어 위블의 공격을 막아낸 이후 곧바로 위블에게 접근하여 무장색 패기의 각성인 류호를 사용하여 로쿠규는 위블의 복부를 정확히 타격하였고 위블은 내장에 큰 데미지를 입게 되었고 고통을 호소하며 한 발자국 물러섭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숲숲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거대한 나무로 변한 이후 거목의 손을 사용하여 그대로 위블을 내리쳐버립니다. 하지만 위블은 엄청난 괴력을 사용하여 고작 한 손으로 로쿠규의 거목의 손을 막아냈고 그대로 로쿠규를 들고 내동댕이 쳐버립니다. 그리고 로쿠규가 중심을 잃으며 쓰러지자 위블은 자신의 언월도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그대로 로쿠규를 베어버리는데 성공했고 마치 이 모습은 전성기 시절 흰수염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변신이 풀려버리며 그대로 사라졌고 위블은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며 만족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새싹 하나가 피어났고 로쿠규는 새싹과 함께 부활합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고작 이 정도로 쓰러진다면 해군본부 대장이라고 불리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로쿠규 역시 부상을 입은 상태였기에 마냥 여유를 부릴 수는 없었고 자신도 저돌적으로 승부를 치르며 위블을 잡아내고자 합니다. 그리고 위블과 로쿠규는 서로를 향해 공격을 퍼부었고 위블과 로쿠규의 몸은 피투성이가 되어가며 두 캐릭터는 처절한 공방전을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위블의 평정심이 먼저 깨지게 되었고 위블은 무리하여 로쿠규를 잡아내기 위하여 자신의 언월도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나기나타 신을 사용하여 자신의 언월도를 빠른 속도로 내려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쿠규는 위블의 공격을 피해낸 이후 급해졌구나 흰수염 주니어 라고 말한 이후 밸런스가 무너진 위블을 향하여 신거 탄목을 사용하여 매우 거대한 나무를 펼쳐 위블을 그대로 집어삼켜버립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잠시 후 직접 나무 속으로 들어가 마치 아카이누의 명구를 연상시키는 자세로 나무를 날카롭게 만들어 위블의 명치를 그대로 관통합니다. 그리고 위블은 로쿠규에게 수분이 모두 빨려버리며 마치 미라 같은 모습을 하며 그대로 쓰러졌고 로쿠규는 땅에 떨어진 선글라스를 주웠은 이후 라하하하 이 정도면 사카즈키 씨에게 칭찬받을 수 있겠군. 밀짚 모자도 불주먹도 모두 해군의 먹잇감일 뿐이다 라고 말하며 해군본부 대장다운 실력을 보이며 위블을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버기, 샹크스, 드래곤, 도플라밍고가 제이의 정상결전이 발판된 틈을 타 성지 마리조아를 급습하여 마리조아의 국보인 우라노스를 탈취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이무에게 전달되었고 이무는 특수한 화면으로 제이의 정상결전을 지켜보며 밀짚모자 하나도 성가신데 고대병기를 탈취당하다니, 그렇다면 이제 밀짚모자는 모든 고대병기를 손에 넣었다는 건가? 조이보이 밀짚모자를 보니 구백 년 전 이 녀석의 얼굴이 생각나는군. D의 의지는 이어진다고. 아니 내가 건재한 이상 D의 일족도 이제 곧 사라질 테다 라고 말하며 매우 분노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무의 등에서 야훼의 형상이 나타났고 야훼의 얼굴의 일부가 가려져 있기에 이는 마치 야훼가 아니라 사탄의 얼굴과 비슷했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성지 마리조아의 보관 중인 밀짚모자를 지켜본 이후 곧바로 루피의 숲에서를 불태워버린 뒤 오로성 전원을 권력의 방으로 소집합니다. 이무가 오로성 전원을 소집하자 오로성은 일제히 권력의 방으로 향하였고 이무는 허의 옥좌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로성들은 무릎을 꿇으며 부르셨나이까 이무님 이라고 말했고 이무는 제이의 정상결전은 어느덧 중반부에 접어들었다. 예상대로 밀짚모자 루피 측이 우세하군. 하지만 그들의 출혈도 만만치 않은 상태. 전쟁의 막바지에 돌입하면 세계정부가 직접 개입하여 저들을 제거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스성은 확실히 그게 가장 좋아 보이는군요 라고 말했고 워큐리성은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무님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턴성은 허면 저희들이 직접 나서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고 이무는 아직은 좀 더 고민해보지. 전쟁의 결과가 확실히 나오질 않았으니 라고 말하며 전쟁의 결과 여부에 따라 오로성이 직접 출동하여 밀짚모자 루피를 포함한 루피의 아군들을 말살시킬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무는 꽤나 분노한 듯한 표정으로 제이의 정상결전이 일어난 사이 빨간머리, 반영룡, 천냥광대, 조커가 마리조아를 습격하여 마리조아의 국보인 우라노스를 탈취했다고 들었다. 분명 너희들도 근처에 있었을 터. 어찌 고작 쥐새끼 네 마리를 막지 못한 거지 라고 물었고 나스주로성은 송구하옵니다. 저희가 제이의 정상결전의 상황을 살피는 틈을 타 빨간머리, 반영룡, 천냥광대, 조커 단 네 명만이 소수정예로 마리조아를 침투하는 바람에 그들의 침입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늦게 되었고 갈링성과 전군 총수 콩이 대응을 하긴 하였으나 완벽히 막아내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말하며 드래곤, 샹크스, 버기, 도플라밍고가 소수정예로 팀을 이루어 마리조아를 급습하였기에 이들의 침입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 늦게 되었으며 이들이 속전속결로 목표를 이루고 달아났기에 이들을 완벽히 막아낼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피터성은 현재 천룡인들 사이에서 불만이 많습니다. 도플라밍고 녀석이 수십 명에 달하는 천룡인을 학살하는 바람에 당장 그 녀석을 잡아서 찢어 죽이라는 원성이 자자합니다. 라고 말하나 이무는 그깟 녀석들 몇 명 죽는 건 지금으로선 상관이 없다. 너희는 밀짚모자 루피를 포함한 D의 의지를 계승하려는 자들을 막는데 모든 신경을 가해라 라고 명령했고, 오로성 전원은 명령을 받들겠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거프와 센고쿠는 거프의 군함에서 함께 제이의 정상결전을 지켜보고 있었고, 거프는 루피의 활약을 보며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지으며 부하타하하 역시 내 손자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센고쿠는 거프의 전병을 모조리 뺏어먹은 이후 어이 거프, 또 니 녀석의 가족이야. 니 녀석의 아들 드래곤은 세계정부를 습격하여 우라노스를 탈취했고 니 녀석의 손자 밀짚모자는 해군본부를 박살내고 있지. 자네가 어린 시절 키워줬던 불주먹도 마찬가지고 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거프는 크흐흐 센고쿠, 우리가 신병 시절 나눴던 대화를 기억하나? 우리가 해군에 입대한 이상 해적들은 더 이상 살아설치지 못할 것이며 평화로운 세상이 찾아올 것이라고 라고 말하며 과거 자신과 센고쿠가 신병 시절 나눴던 대화를 추억합니다. 그리고 센고쿠는 갑자기 추억 회상이냐, 니 녀석도 죽을 때가 다 되었군 이라고 말합니다.